예, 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예, 제가 어, 어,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, 그 아까 하면 되겠지님 뭘 올렸더라고요. 어, 피, 피집사님이 뭐, 그, 뭐, 일삼이? 내 막대 사탕 있잖아요. 근데 또, 뭐, 신의 뻥순가, 신의 갈비인가, 개그지 병신들이 또 뭔, 뭔, 뭔지랄 했났더라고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차 말씀드리자면은, 저는 거의 안 본지 열흘 넘었어요. 신의 갈비. 근데 여러분들이 봐주는 게 고맙죠, 저는. 그래야 그 소식을 알잖아요. 아, 저 병신, 신의 갈비, 개 병신 그지들 또 뭔지랄 했구나. 저는 여러분들 누차 말씀드리자면은, 한달전부터 제가 뭐라고 했어요. 신의 갈비 개 병신들 마사지 된 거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사기칠 거라고. 이 병신들은 혼자 한강 들어가는 거, 어? 혼자 한강 들어가는 거 어디서 구할 것 같은데요? 이 미친놈들. 어? 제가 여러분 이제 알겠죠? 신해가, 신해갈비인가 개그지 병신들 방송 안 본 거. 근데 여러분들은 봐주시는 건 고맙죠. 여러분들도 그냥 한번 보자. 짠, 저기 개 그지 새끼들이 어떻게 사기치는가 보려고. 예, 아무튼 고맙습니다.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도 얘기했잖아요. 맨날 그랬잖아요. 신의, 신해갈비 개 그지 병신들 마사지 된 것 같다가 여러분 사기칠 거라고. 거짓말하고 오월 일일부터 제가 영상 올린 거 하나하나씩 올린 거 봐보세요. 어? 신해갈비 이 씨부랄 놈들아. 어? 거기서 두 명, 어? 뚱부하고, 어? 신대표. 뚱부가 또 알아서 생각하세요. 저팔계 같은 놈 있어요. 그, 그, 어, 우모모님하고, 응? 그 여성분 진짜 좀 안타까워요, 진짜. 어, 누구 편들어주는 게 아니고 진짜 착하신 분들인데. 예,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아무튼 간에, 어, 여러분, 어, 여러분들이 봐주니까 신의 사기꾼 방송, 개크지 병신 같은 방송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그죠? 어, 제발 딱 맞죠? 여러분, 제가 이때까지 다 맞췄잖아요, 제가. 저 여러분 이번 기회에 제가 점쟁이 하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 예언가 하겠습니다. 예언가. 응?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자, 또 영화나 뭐 이것저것 하고 또 뭐냐, 오늘은 저도 쉽게 좀 드라마 좀 보, 보다가 잘게요. 또 내일 또 객지로 마직 투어로 가니까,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 여러분들이 저보러 그거 재밌다고 하더라고요. 어, 뚱보 버전 어그적 어그적 뚱보 그, 응? 어, 그 시부랄년 그 뭐요 동석자 애 누나랑 해가지고 어, <clears throat> 동석, 어, 들리는 소문에 동석자 A 누나, 친누나는 너구리 좋아하고 가는 어, 동생은 신라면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, 왜 신라면이 옛날보다 맛이 없어졌어요? 와. 어? 원래 신라면이 제일로 마, 아니, 다른 라면도 맛있는데 신라면이 원래 최고였잖아요. 근데 맛이 떨어졌어. 오히려 너구리가 더 맛있고, 오히려 신라, 이게 신라면이 여러분 어, 계란을 넣으면 맛이 없어요. 원래 신라면 자체에 그냥 먹으면 더 맛있는 거거든요. 근데 맛이 없어졌어요. 신라면이 예전 맛이 안 나. 차라리 계란 넣어야 또 맛있어. 차라리 오히려 참고만 바랍니다. 지금은 너구리가 더 맛있어요. 제 입맛에. 동석자 A는 씨부랄 놈의 새끼는 무슨 라면 좋아하는지 몰라. 이렇게 그지 병신 새끼 막대사탕이나 빠루라 하고, 자, 그 뚱보 버전 하고 드리겠습니다. 아, 그저 그저 뚱보. 나 동석자 A 친구다. 그리고 최건 친구고 다 친구야. 또 그죠? 어, 그죠? 동석자 A 동생. 누나, 나 집에 갈게. 그래 가, 병신 새끼야. 어. 누나, 그나저나 뭐냐, 라면 뭐 있어? 어, 너구리. 아, 나 신라면이 좋은데 신라면 이 씹썩 썩을 놈의 자식아, 아무거나 더 먹, 아무거나 먹어 이 병신 새끼야. 알았다. 누나 갈게. 그래 가. 준땡이 형, 나 갈게. 어, 잘가. 형, 뚱보 형 안녕, 갈게. 어, 잘가. 아, 신라면 빨리 먹으러 가야겠다. 아, 너구리, 너구리 먹으러 가야겠다. 아, 좀 어설펐죠. 아무튼 여러분, 네, 뭐 그냥 어 그래도 몇 여러분들이 어 신의갈비 방송을 좀 봐줘야, 웬만한 사람은 보지 말고 어, 몇 분 정도는 봐줘야죠. 그래야 이 새끼들이 어떻게 또 사기쳤다는 거 우리가 아니까. 예, 아무튼 그 몇 분들이 좀 봐주시는 것 같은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는 <laughs> 재수 없어서 안 봐요. 신의갈비 방송을 안 보니까 아, 너무 행복해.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른 타 방송들 보면은 괜찮아요. 다른 그 신의갈비 개 그지 방송은 안 보더라도 다른 방송들은 어, 볼만합니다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신의 사기꾼 개샹놈의 새끼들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 됐습니다.